네, 안녕하세요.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 저는 정신과 전문의고요. 반건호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ADHD라는 게 말 그대로 하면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회사에서 보면은 일을 굉장히 못하는데 집에 가서 롤게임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아주 뭐 전국 매디 순위까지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주의력입니다. 그러니까 주의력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과제를 수행하는데 적절하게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통제가 잘 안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찾아오는 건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대개 초등학교 때 많이 오게 되는 이유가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때까지는 통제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이제 학교에 들어가면 통제가 필요하죠. 자기 스스로 해야 될 게 많아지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병원에 찾아오게 되는 게 대개 초등학교 입학할 시기죠. 일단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진단이 확실하다고 생각이 되면 대개는 치료의 제일 첫 번째 단계는 부모님을 좀 교육하는 겁니다. 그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아이들을 처음에 이제 볼 때 부모님들이 대부분 하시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 애는 장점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어차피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어떤 병이니까 병의 증상을 계속 물어보게 되죠. 그러고 나서 꼭 확인하는 게 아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나 장점이나 특징 같은 걸 물어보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그런 부분을 강화시켜야 약점들이 약화가 될 수 있거든요. 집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그릇을 깨트리면 엄마가 관심을 주죠. 애가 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가 오래 갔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요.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나는 제대로 된 게 없어. 뭐 이러면서. 그래서 어머니한테 하는 교육은 그겁니다. 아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좀 강화시키는 칭찬을 좀 해주라는 거죠. 근데 칭찬을 해주려면 계속 아이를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뭘 잘하는지. 가만히 보고 또 아이한테 물어보고 그다음에 아이가 하는 얘기를 듣고 그 부분을 개선하는 게 아마 부모님한테 제일 필요한 치료가 될 것 같아요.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되게 어릴 때 시작이 되는 문제라서 그게 이제 개선이 잘 안 되고 또는 진단이 안 되고 이제 어른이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뭔가 자기는 잘 못하는 사람, 해도 안 되는 사람, 자신이 없어지고 자존감이 자꾸 떨어져서 그게 결국은 우울증이나 강박증이나 아니면 어떤 성격적으로 굉장히 외골수처럼 될 가능성이 많죠. 어, 아동하고 제일 다른 거는 이제 아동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부모님을 일단 교육하게 되고요. 성인 같은 경우는 본인하고 교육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그걸 인지행동 치료라고 얘기하는데 자기 자신을 아주 아주 형편없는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는 채로 성인이 됐거든요. 근데 그게 잘 개선이 되기 쉽지 않거든요. 그 부분이 일단 치료의 어떤 초점이 되고요. 물론 약물도 쓰게 됩니다.
그 질문은 뭐 굉장히 많이 <laughs> 거의 모든 부모님들이나 또 성인들도 물어보는 건데요. 그 완치의 개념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시력이 떨어졌을 때 라식, 라섹 수술하잖아요. 근데 수술하면은 안경 없이 살 수 있죠. 근데 수술하지 않고 지내면 계속 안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무슨 불치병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진 않죠. 시력이 나쁜 거를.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도 비슷하다고 봅니다. 에이디에이치디가 계속 남아있을 수는 있는데 ADHD 증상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합병증, 후유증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는 게 치료의 목표가 되겠죠. 어떤 육십 대 중반 되신 여성분인데 이제 그분이 이제 치료하고 나서 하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다 머릿속에 환한 줄 자기는 몰랐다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실제로 쓰는 용어 중에 brain fog라는 말을 쓰거든요. 머릿속에 항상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뿌얘서 그분은 평생 그러고 사신 겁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결정하고 뭔가 실행하는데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약물 치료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머리가 맑을 줄은 몰랐다는 거죠. 너무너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어떤 감정에 대한 기준은 따로 나와 있지는 않은데 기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됐을 때 그게 조절이 잘 안 되면 그래서 이제 조울병이 아닌가 우울증이 아닌가 그렇게 오해를 많이 받기도 합니다. 일단 아닌 쪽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단 음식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나 음식이 굉장히 빠질 수는 있습니다. 음식의 통제가 안 될 수는 있는데 그, 그 대상이 꼭 단 음식일 필요는 없고요. 실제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들이 비만이 되는 경우가 그러니까 일반 인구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절대로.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오해를 많이 하고 있고 또 그걸 겁을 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아이들의 경우에 엄마들이 치료를 굉장히 꺼리는 경우가 있는데 ADHD 약물인 경우에 이 상한선이 분명히 정해져 있고 처방을 통해서 나가잖아요. 중독으로 들어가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예, 지금까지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요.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 아, 제가 마무리하면서 정신건강을 어떻게 하면 잘 챙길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비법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그게 아마 굉장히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응원합니다.